재수해서 18개에서 24개로 올라갔으면 잘한 거지. 근데 그걸로 부족하다. 지금 법학적성시험의 트렌드랑 아주 기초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을 거예요. 여기 초시생 별로 없으니까 이거는 크게 말하진 않을게요. 추리논증은 125분이고 30문항 40문항 돼 있다 되어 있는데, 제가 요걸 넣어둔 거는 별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시간 관리의 약간 패러다임을 좀 바꿔드리고 싶어서 이걸 써놨어요. 보통 대부분의 학생들이 하는 게 언어는 30문항 70분인데 60분 동안 문제 풀면서 한 8지문 풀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 본인이 이렇게 풀었다 하시는 분 시험장에서 좀 있죠? 10개 다 풀려고 했었다 하시는 분 있나요 여기? 없죠. 보통 8개 아니면 7개 풀려고 한단 말이에요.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이 45분에 10지문 보고 리뷰를 했으면 좋겠어요. 10지문 다 보라고 했지 30문제 다 풀어라 라고 한 거 아니에요. 지문 보면서 3개 중에서 2개 정도씩만 제대로 풀어라. 그리고 20문제 풀 수 있잖아요. 그러면 끝까지 갔을 때 20문제 풀겠죠? 그리고 나머지 한 문제는 찍든가 아니면 10개 중에서 한 3, 4개만 골라서 푸는 거야. 그래서 두 번 돌림으로써 푼 문제들의 정확도를 최대한 늘리고 높이고, 그 다음에 애매했던 문제들 중에서 일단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야 내용이 이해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은 한 번에 그 지문 내용을 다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만 님들 그 수학 공식 이해 못해서 외우지 않아요? 너 또 말이 심했나? <laughs> 일단 외우고 이해하잖아. 시험장에서 외우고 이해할 수 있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해의 텀을 두 번, 세 번에 나눠서 하는 거예요. 저도 그렇게 해요. 한 번에 이해가 안 되는 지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눠서 하는 게 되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올해 언어 이해 기출에 1번에서 3번까지 해서 3지문까지였나요? 4지문까지였나요? 헷갈리긴 한데 그거를 찍어놓은 영상이 있어요. 그걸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이제 뭐 온라인 친구는 DM으로 연락 주시고, 그걸 보시면 제가 어떻게 그 문제들을 라이트하게 풀고 돌아올 시간을 만드는지 그 각을 충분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어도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추리논증도 125분에 40문제, 40문제는커녕 한 30문제 풀잖아. 그 사람마다 전략은 다르겠지만 뭐 강약 유형 나눠서 80분 정도까지 갔을 때 끝까지 가고 30문제 풀어야 돼요. 이런 전략으로 가셔야 돼요. 40문제 끝까지 다 살펴보면서 30문제 정도는 풀어야 된다. 올해 과학 지문들 어려웠다고 하잖아요. 사실 안 어려워요. 쉬워요. 건드리면 쉬워요. 근데 건드리지 못하고 시간이 촉박하면은 아예 무서워서 압도돼서 풀 수도 없는 문제가 돼요. 외형에 비해서는 정말 쉽습니다. 그 양자역학 문제 있잖아요. 양자역학도 아니야 그거 뭐. spin up down 묻는 그 문제 내용은 어려운 거 맞는데 이따가도 해설 한번 해드릴 거지만 문제 자체의 난이도로는 정말 쉬운 문제예요. 그거를 어렵게 생겼으니까 건들지 않거나 아니면 키워드 몇 개 꽂혀서 이상하게 읽어서 틀리는 거예요. 그런 친구들일수록 시간 여유가 있으면 오히려 쉽게 풀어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시간 확보를 할 필요가 있고요. 두 번, 세 번 돌려봤을 때 정확도 올라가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네, 그런 부분을 고려했을 때 한 80분 만에 한 바퀴 돌리고 다시 한 번 더 그 풀었던 문제들을 40분 동안 재검하는 그런 식으로 시간 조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공부 정말 열심히 하셔야 돼요. 진짜 여러분들이 선택한 로스쿨이잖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선택한 로스쿨이니까 아까 뭐 해야겠죠? 지금 이 올라가는 그래프 보이시나요? 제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괜찮은 애 <laughs> 로스쿨 들어간 것 같아요. 보시면 이때부터 이렇게 <laughs> 올라간단 말이야. 지수 그래프야. 내년에 2만 명 될 수도 있어. 2만 명에서 2,000명 뽑는 시험 되면은 진짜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거거든요. 기존에 막 한 40개 맞으면 로스쿨 갈 수 있다. 이건 3년 전 이야기잖아요. 이제는 40개면은 40개 맞았는데 강제동원령 1차 붙은 사람 몇 명이나 있어? 거의 없지. 거의 없단 말이야. 이제 다 떨어진단 말이야. 40개로는 부족해. 한두 개 더 맞아야지 이제 붙을 확률이 올라가는 거고. 지금 이런 이 뭐랄까 미친 듯한 경쟁률 그리고 인기를 고려했을 때 여러분들은 추리를 28개 정도는 맞아줘야지 최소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언어 20개, 추리 28개를 목표로 해야 이제 지거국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점수가 나오는 거니까 그 정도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이걸 한번 여러분들의 위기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한 거고, 동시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에서 말한 방법을 써야 되는 거예요. 기존에 선생님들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10지문 중에서 7, 8지문 풀어서 그거 최대한 잘 맞자. 그거 그렇게 푼 친구들 중에서 거기 정답률 90% 나온 애들 없어요. 거의 없어요. 8지문 풀어서 찍은 거 다 틀리고 푼 문제들 중에서 3, 4개 틀려서 20개 나오면 잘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상한을 꽉 잡아놓고 풀면은 로스쿨 못 갑니다. 추리논증도 마찬가지예요. 24개, 5개 맞고 언어랑 균형 잡아서 학점으로 간다? 이제 그런 거 없어요. 학점 인플레를 어느 학교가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학점 인플레를 잘못한 바람에 지금 학점을 안 보는 학교들이 늘어나고 있죠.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demerit예요. 물론 내 학벌이 좋으면 좀 괜찮을 수도 있어. 근데 엄청난 demerit란 말이야. 그런 상태에서는 점점 리트 쪽으로 몰빵이 될 수밖에 없는데 추리 24개, 5개? 재수해서 18개, 24, 5개로 올라갔으면 잘한 거지. 근데 그걸로 부족하다. 내년에 2만 명 치면 진짜 어떻게 할 거예요? <laughs> 2만 명 치면 이제 좀 무섭긴 한데 2만 명 치면은 지거국 커트라인 진짜 48개, 50개 되지 않을까? 고시 시험 치는 애들이 5급 기준으로 했을 때 작년 대비 4,000명이 줄었어요. 다 어디로 왔어? 여기로 왔잖아. 그 친구들이 일부는 앞을 차지한단 말이야, 분명히. 그래서 여러분들 등수가 가만히 있어도 밀려. 그러면 지금까지 다른 선생님들이 말했던 문제풀이 방식, 문제풀이 패턴은 버려야 된다. 적어도 고득점하는 사람들과 좀 따라가려고 노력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